안녕하세요, 폰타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한국 돌아온 기념으로 경쟁전 한번 열 판 더 돌려보겠습니다. 일단 어젯밤에 한번 자- 어, 시험 삼아 돌려봤는데 역시 한국이구나. <laughs> 기대가 되네요. 바로 잡혔죠? 할리우드죠? 일단은 가장 큰 고비가 뭐냐면 팀보를 하냐 안 하느냐. 팀보를 이 친구들이 할지 한번. 안녕하세요. 팀보 해요. 안녕하세요. 일중. 나이스. 먹자 이거. 우리 솔저컷. 나이스. 어, 너무 좋았다. 나이스. 둠피 힐 못 줄 수도 있어요. 지금 힐러가 원거리 힐 아니어서. 네. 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 일단 첫판 가볍게 이겼고요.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아. 좋은 일도 있으면 나쁜 일도 있는 법이죠.
아, 라인님 망치.
와, 일 승 사 패 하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리고 찾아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건가? 오케이. 안녕하세요. 어? 얘 백이네. 아, 이런.